삐빠삐빠삐. 미국 선생님들 방과 후에 다른 일 한다? 한국인이라면 100% 놀랄 미국 교사 월급 FactCheck. 퇴근 후 학원 운영, 과외는 물론 서딩, 우버 운전, 새벽 물류까지 드라마가 아닌 미국 선생님들의 현실이라고요? 엥? 믿기지 않으시죠? 안정적인 교사가 왜 투잡을 들까요? 바로 교사 월급의 현실. 평균 연봉 약 6만 달러. 이는 미국 대졸자 평균보다 꽤나 낮은 수준. 세후 월급 3,500달러에서 렌트비 2,000달러 내면 생활비는 겨우 1,500달러만 남죠. 게다가 월급은 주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캘리포니아, 뉴욕은 9만 달러대지만 미시시피, 사우스다코타는 4만 달러대로 절반에도 못 미치죠. 뉴저지 포함 높은 연봉주들도 살인적인 생활비와 주거비 때문에 초봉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선생님이 주말이나 방과 후 부업에 나섭니다. 실제 교사 30% 이상이 생계를 위해 투잡 중이라는 통계도 있어요. 존경스럽지만 씁쓸한 현실입니다. 특히 낮에는 과외를 하고 심지어 같은 학교 학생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지역 규정에 따라 허용되기도 하죠. 이런 현실에도 교사를 하는 이유? 매력적인 장점 때문이죠. 안정적 공무원 신분, 탄탄한 연금과 의료보험, 그리고 무엇보다 긴 여름방학, 아이들 성장을 돕는 보람도 크고요. 사실 교사 처우는 교육 질과 직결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은 교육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쓰지만 정작 선생님들은 생각보다 가난하네요. 어떠셨나요? 한국인이 놀랄 미국 FactCheck. 다음 주에도 기상천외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 잊지 마세요.